안녕하세요. 주얼리오빠 채널입니다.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금시세와 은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순금 한 돈 판매가는 팔십오만 오천 원으로 전일 대비 이천 원 상승했습니다. 순금 한 돈 매입가는 칠십오만 오천 원입니다. 은 일 킬로그램 판매가는 사백칠십만 원입니다. 투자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투자를 진행하셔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저희 채널에서는 매일 최신 금시세와 함께 골드바, 순금 매입 및 판매 관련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. 주얼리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 헤일로 주얼리를 검색하셔서 추가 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금시세 정보와 다양한 주얼리 소식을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